안녕하세요, 온이에요. 오늘의 베이스캠프는 여기 안 보이시죠? 여기는 바로 충주에 있는 우륵대교예요. 여기를 제가 작년에 알고서 몇 번을 올까 했는데 기회가 안 돼서 미루다가 오늘 드디어 왔습니다. 여기서 오늘 1박 2일을 할 건데요. 여기 낚시를 몇몇 군데에서 하시는 거 보니까 저도 이따 심심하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오늘의 베이스 캠프를 둘러볼게요. 일단 원래 드론을 날리려고 했는데 여기 군용 전투기가 너무 많이 돌아다녀서 드론은 못 날릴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많이 비행기가 돌아다녀서 안 될 것 같아요. 저기 빠지 있다, 빠지. 빠지도 있고 낚시도 할 수 있고. 나중에 애들이랑 와서 빠지도 가봐야겠네. 좋다. 너무 낮게 날아. 코앞이야. 엄청 시끄러워. 아니, 비행기가 이렇게 다닐 줄 알았으면 안 오는 건데. 너무 많은데요? 이거는 진짜 엄청 낮게 날아. 이 동네 주민 어떻게 살지? 와, 미쳤어. 아무튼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장박, 알박기? 장박이래. 알박기 카라반 엄청 많고요. 그리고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한 칸씩 있고, 여잔 두 칸씩 있고, 손 씻을 때 있고, 여기 쓰레기는 이렇게 있습니다. 둘러보기 끝. 드론 못 날린 게 너무 아쉽다. 드론 갖고 왔는데. 그럼 래로에서 봐요.
내 낚싯대는 아닌데 내 낚싯대처럼 보이는 샷. 오늘 먹을 거 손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씻었고 오늘은 버섯구이랑 며칠 전부터 먹고 싶었던 돼지갈비가 먹고 싶어서 돼지갈비랑 버섯구이 먹을 거예요. 됐다. 그러면은 마카린을 듬뿍 넣고 예, 버섯들을 올려줍니다. 적게 했는데 많네. 부어줄게요. 두 번 해야겠는데. 여기서 소금이랑 참기름 하면 맛있겠다. 됐어. 이제 버섯구이는 끝났고 소금을 너무 많은데 이 정도. 반술. 이게 설탕이네? 큰일 날 뻔했다. 설탕 넣어버렸어. <laughs> 다시. 다시. <laughs> 어휴, 큰일 날 뻔했네. 얘는 소금 맞겠지? 응. 소금을 요만큼만. 요만큼만. 많이는 말고. 조금 더 넣을까? 응. 반 큰술 정도 넣고, 반술 정도 넣고 참기름을 하나, 둘 넣고. 아씨, 큰일 날 뻔했네 진짜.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을 해줄게요. 이제 이렇게 섞어주고 플레이팅을 해줄 거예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만 올리고, 갈비류가 너무 먹고 싶어서 사왔는데 맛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사실 처음 사본 곳이라. 옛날에 사봤었나? 기억이 안 나네. 일단 맥주를 사왔어요. 오늘은 맥주를 먹겠습니다. 안 돼. 또 거품 맥주가 돼버렸네. 이만큼만 따라 놓고 맥주 거품 빠졌쥬. 됐다. 먹어보자. 이제 먹어보자요. 맛있겠다. 이 버섯부터. <laughs> 버섯. 한 입엔 마가린의 향긋함과 두 번째 입엔 소금과 참기름의 향이 팍 오면서 버섯 향이 팍 퍼지면서 엄청 맛있어요. 완전 술안주인데 이거? 이것도 버섯도. 맛있다. 해먹기도 간편하고 맛도 있고 너무 좋아. 미쳤는데? 고기랑 먹으면 진짜 더 맛있겠다. 고기에 빨리 익어라. 아, 숯불에 먹었어야 되는데 아쉽네. 버섯 금방 먹겠다. 맛있겠다. 고기. 이 양념이 맛있어야 맛있는데 고기는 사실. 그쵸? 와시탄다잉. 한번 고기도 먹어보겠습니다. 고기. 짠. 양념 먹을만하다. 그러면은 고기랑 버섯이랑 얹어서 먹어볼게요. 아, 쌈장 갖고 와야 되나?
맛있어. 술 닦는 맛이야. 와, 미쳤어, 맛. 개맛있어. 쌈장 갖고 와야겠다. 와, 씨, 미쳤는데? 너무 맛있잖아. 고기 완전 같이 먹으니까. 그러면 이번에는 얘랑 팽이버섯이랑 느타리버섯이랑 아, 기름 내가 썼냐? 안 지워지면 뭐. 너무 맛있어. 와, 술 완전 잘 들어가는데? 미쳤는데요? 와, 씨, 너무 맛있잖아. 어떡해. 얘가 안 보이네. 이렇게 놓으면 보이죠? 맛있어. 맛있어. 이거 꼭 해 드셔보세요. 진심. 진짜 쉽고 맛있어. 술안주로 최고. 밥 안주로도 괜찮을라나? 아, 고기 너무 맛있는데? 강 보면서, 충주호 보면서, 충주호. 완전 신선노름이야. 신선노름. 완전 좋아. 치얼스. 오늘도 역시 서영공 많이 먹어요. 이러려고 캠핑 다니지. 와, 진짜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어. 이거. 너무 허겁지겁 먹었다. 맛있어. 진심 너무 꿀맛이었어. 이렇게 맛있을 수가 없습니다. 버섯도 맛있고 고기도 맛있고 맥주도 시원하고. 아, 오늘 이거 큰일이야. 왜 그러지 맛있다. 너무 맛있어. 사실 얘가 더 있어. 매워서. 이따가 그냥 빨아서 마시겠습니다. 이렇게 먹어도 될 것 같아. 다 들어가겠네요. 약간 매실 주스처럼 먹은 느낌. 매실 주스 같지 않아요? 매실 주스 같지 않아요? 매실 주스? 이렇게 먹어도 되겠다. 좋아. 이렇게 먹으니까 술술 들어가네. 큰일 났네. 근데 이제 이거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 맛있어. 근데 여기는 노지라서 설거지를 못하니까 집에 가서 할 거예요. 맛있어. 오늘은 고기보다 버섯이 더 맛있네. 마지막 한 입입니다. 마지막. 어디야. 다 먹었네. 이거 남은 건 안에 들어가서 과자랑 조금 조금 먹을게요. 아, 잘 먹었습니다. 그러면은 치우고 쉬었다가 낚시 한번 해볼게요.
세네 번만 더 하고 안 되면 포기. 아무래도 낚시는 저랑 아닌가 봐요. 이번에도 허탕만 쳤쥬? <laughs> 그래도 여기서 맛있는 거 먹고 물멍도 했고 좋았습니다. 그러면 일단 <laughs> 어두워졌으니 오늘은 이만 쉬도록 하고 아침에 만나겠습니다. 아, 비행기 안 날아다니니까 너무 좋다.
아침이에요. 이제 정리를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충주 우륵대교 노지에서의 베이스캠프는 여기까지입니다. 어제 도착하자마자 전투기가 돌아다녀서 좀 시끄러웠는데 그게 잠깐이라고 해야 되나? 1시간 정도? 라서 다행이었고 그거부터 너무 좋았거든요. 물멍하면서 밥도 먹고 뒹굴뒹굴하면서 물멍하고 정말 여기 화장실도 있고 물은 안 나오지만 여기 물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화장실도 있어서 너무 좋았고 여긴 나중에 또 시간 되면 또 와보고 싶은 곳 중 하나가 돼버렸네요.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댓구알도 부탁드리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